이쪽에는 오늘 이제 이 차 도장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다시 도장을 어, 하기 위해서 일단은 이렇게 도장을 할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다시 이 차 도장을 하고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막 로맨틱 화이트 본덱스 오일 stain을 발랐는데요. 예, 작업을 마쳤습니다. 자, 저기 창 프레임 옆에 측면에는 이 차 도장을 했고요. 여기 툇마루는 일 차 도장을 했습니다. 어, 애초에 우리 집을 지을 때 <laughs> 건축가가 원했던 모습일지 모르겠는데요. 그때는 툇마루를 다른 색으로 해서 사실 디자인적으로 잘 맞지 않았는데요. 예, 제가 지난번 작업에서 이 툇마루를 다른 색으로 칠했죠. 다 벗겨내고요. 왜냐하면 이 측면을 다시 칠해야 되기 때문에 아, 결국은 그러면 한꺼번에 같은 색으로 통일하자라고 결정을 해서 결국은 다 벗겨내고 색깔을 통일해 버렸습니다. 그 stain stripper로 측면과 툇마루를 완전히 최대한 예, 벗겨냈고요. 거기에다가 본덱스 로맨틱 화이트 색으로 이렇게 어, 칠을 했습니다. 예, 통일감 있고 좋죠. 저희 집이 사실 굉장히 미니멀한 어, 컨셉으로 집을 지었고 색깔을 통일하는 어, 방향으로 지었습니다. 아, 예, 측면에는 이 차 도장을 했고요. 지금, 어, 지금 여기 창 프레임 옆쪽에 측면에는 이 차 도장을 했고 아래는 일 차 도장을 했습니다. 이 차 도장한 부분은 색깔이 더 하얗게 됐죠. 그렇지만 나무의 결은 여전히 느껴질 수 있는, 그러니까 나무의 느낌도 살면서 색을 덧칠한, 이게 오일 stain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일 차 도장보다 색이 좀 더 진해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나무 결의 느낌을 에, 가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차 도장을 이제 했는데요. 여기 이 부분이 사실은 어, 그래도 많이 개선이 됐는데 이 부분이 이 위쪽에 빗물이 떨어지는 곳이라서 결국은 잘 썩더라고요. 많이 벗겨냈습니다. 그래도 약간 그 썩었던 흔적이 남아 있는데요. 이번에는 강력한 코팅을 자랑하는 본덱스 오일 stain으로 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도장을 했기 때문에 바짝 말려서 이 차 도장을 할 생각입니다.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 차 도장을 하고 바짝 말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 바짝 말리지 않고 작업을 하게 되면 안에는 계속 마르지 않은 상태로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끈적거리고 어, 나중에 그 부분에 이제 곰팡이가 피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장마철에 오늘 오후 늦게 또 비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장마가 너무 길어져서 어, 틈나는 대로 이렇게 페인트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어렵습니다. 만약 이렇게 하지 않으면 stain strip로 벗겨낸 부분에 칠도 하기 전 다시 곰팡이가 핍니다. 그래서 이렇게 틈나는 대로 빨리 도장을 해줬습니다. 이 측면 같은 경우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곰팡이가 피지 않고 살짝 피려는 찰나에 제가 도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좋아졌습니다.